캐나다 들어오는 사람보다 나가는 사람이 문제다. 충격적인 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영주권자 5명 중 1명이 결국 캐나다를 떠나고 있습니다. 특히 박사님들, 의사 선생님들 같은 고급 인력들이 못 살겠다며 짐을 싸고 있다는 사실. 우체국도 비상입니다. 캐나다 포스트가 사실상 파산 상태라며 앞으로 10년 동안 직원 3만 명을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편지 배달 더 늦어질 수도 있겠네요. 혹시 도요타 RAV4 타시나요? 작년 캐나다에서 도둑들이 가장 많이 훔쳐간 차 1위로 뽑혔습니다. 스마트키 해킹에 뚫린다고 하니 핸들 잠금 장치 꼭 하세요. 옆나라 미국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. 자신을 공격한 ABC 방송 기자를 향해 방송 면허 취소해버려 라며 으름장을 놨습니다. 앨버타주의 헌법 무력화 논란부터 BC주 전기차 포기 소식까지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버튼을 눌러 확인하세요. 지금까지 캐나다투데이였습니다.